안녕하세요, 이 과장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차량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각 브랜드별로 고성능을 나타내는 알파벳들이 있어요. 자, BMW에선 M, 벤츠는 AMG, 아우디는 RS, 자, 현대는 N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벨로스터N 바로 가시죠. 자, 전면부부터 바로 보시겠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보이시다시피 LED 램프 들어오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아래쪽으로 보셨을 때 공격적인 이 그릴 N마크 깜찍하게 달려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래쪽에 레드 포인트로 스티치를 준 것도 되게 감각적인 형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면부 정말 멋스럽게 잘 빠진 차량 같습니다. 그럼 옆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앞쪽과 뒤쪽 휠 타이어 보셨을 때 19인치, 235, 35, 19인치 사이즈로 잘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개인적으로 이 휠 디자인 정말 멋스럽게 잘 빠졌다고 생각합니다. 쭉 넘어오셨을 때 넘어가는 이 디자인 루프 자체도 정말 잘 빠졌어요. 스파크 같은 <laughs> 손잡이가 여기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옆면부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촬영했던 차량들 중에 정말 디자인 정말 잘 빠진 것 같아요. 괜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뒷면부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여러분 지금 바람이 좀 강하게 부는데 혹시라도 바람 소리가 들어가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후면부 바로 넘어오셨습니다. 와이퍼 귀염스럽게 달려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썬팅지도 루마버텍스 고급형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LED 두 방, 테일 램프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셨을 때 싱글 머플러 두 발 박혀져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디퓨저도 되게 멋스럽게 달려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트렁크를 보시게 되시면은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널찍하진 않아요. 이 친구 자체가 고성능 퍼포먼스를 위주로 컨셉을 잡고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은 뭐 간단한 짐 정도 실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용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요거 말씀 안 드렸네요. 스포일러 되게 멋스럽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뭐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은 당연히 썬루프는 빠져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내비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비상등 위치 잘 컨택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셨을 때 이제 오디오 버튼과 이제 공조기 버튼 가지런히 잘 놓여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이 친구 6단 미션 수동입니다. 아, 이 변속하는 이 맛, 이게 남자의 차 아니겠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달달해요. 변속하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자, 여러분, 벨로스터N 차량인 만큼 배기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Good. 자, 여러분, 협소하지만 2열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제 스펙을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렇게 넓직하진 않고요. 이 친구 자체가 달리기용의 컨셉에 맞춰서 나온 고성능 모델이다 보니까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거리를 가실 때는 괜찮아요. 가까운 거리를 가실 때는 타실만 할 것 같은데 장거리를 가실 때는 굉장히 불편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너무 좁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고성능 차량 벨로스터N 차량입니다. 자, 이 친구 사고 이력 앞에 휀더 교환밖에 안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시고요. 누유누수 일절 없습니다. 자, 이 친구 83,000km대 주행을 하셨고 올라와져 있는 금액 1,470만원 올라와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